안녕하십니까, 리가켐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어, 반갑습니다. 기업의 역사로 주식을 분석하는 이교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리가켐바이오 어, 오늘 신고가를 찍었어요. 시월 십사일에 어, 진짜 떨어졌는데 이거를 매수세로 말아 올리면서 마무리가 되었다. 아, 이 부분이 굉장히 인상적이다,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과연 앞으로 또 어떤 스탠스를 취해야 할지, 어디까지 올라갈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심도 있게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은 여러분의 자유지만 어, 진짜 이 좋아요는 여러분 꼭 눌러주셔야 합니다. 이거는 의리 중에 의리, 정말 이거는 여러분 이걸 눌러주셔야 안 그래도 좋게 보이는 리가켐바이오가 더 주가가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 여러분 꼭 좋아요는 눌러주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이제 바로 시작할 건데, 우리가 다들 뭐 뉴스를 여러분들이 많이 보셔가지고 뭐 굳이 제가 더 말씀드릴 테마 같은 것은 어, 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뉴스와 함께 어, 지금 이 리가켐바이오를 매수하는 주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이야기를 해 볼게요. 자, 일단 뭐 다들 뉴스는 보셔서 아시겠지만 바로 이거지요. 네, 이겁니다. 지금 오노약품이 어, 기술을 인수해 갔어요. 리가켐바이오 거를. 자, 보시면은 지금 이 기술 가져간다는 게 굉장히 큽니다. 자, 왜냐면은 오노바이오가, 그러니까 오노약품이 어떤 회사입니까? 진짜 연매출 십삼조 원대의 면역 항암제를 개발했어요. 근데 이런 일본의 큰 기업이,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리가켐바이오의 에이디씨 기술, 이것이 바로 핵심이다. 이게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이거를 가져가면서 진짜 뭐 더 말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자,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본다면은 보세요. 내 외국인까지 어, 매수 스탠스로 돌아서고, 자, 사모펀드 계속 사고 있습니다. 기관도 다시 사들이고 있고 개인들만 뭐 팔아 제끼고 있지만, 여러분 이 사모펀드가 산다는 거 굉장히 아주 인상적인 거예요. 이 친구들은 아무 주식이나 사지 않아요. 우리 사모펀드가 뭐 하는 애들입니까? 진짜 프라이빗하게 큰 돈으로 여러분 주식하는 애들이 이 리가켐바이오를 사고 있다? 그러면은 솔직히 말해서 지금 고점에서도 매수가 나왔다라는 것은 한 번 더 주가 상승을 일으켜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구간에 오히려 지지라인으로 받아주면서 더 한번 올라갈 수 있는 기대감이 있는 거지요. 아직 고점이 오지 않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리가켐바이오 얼마까지 보면 될 것인가 이제 고민해 봐야죠. 자, 솔직히 떨어질 것도 대비는 해야 돼요. 우리가 이 지지라인 잡으면 됩니다. 하지만 지지라인 잡기보다는 더 올라갈 걸 조금 더 기대해 봐도 되겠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타점을 잡아야 돼요. 자, 근데 이 타점 잡는 게 어디 생각보다 쉬운 일은 아니다. 그래서 이걸 가지고 조금 많은 분들이 알고자 유튜브에다가 리가켐바이오 타점 이런 걸 검색하시는데 솔직히 뭐 나오는 것도 없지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리가켐바이오 어떡하지? 자, 저는 솔직히 말해서 다릅니다. 여러분 알려드릴게요. 자, 타점을 잡으려면 우리가 호가창을 보고 체결이 되는지, 그리고 십이만 천원에 걸려있는 이 물량이 과연 허매수인지 실매수인지 이런 거를 보고 대처를 하면 되는데, 사실상 그런 것들이 우리 많은 주주 여러분들이 하기에는 어렵다. 왜? 호가창을 계속 허매수 실매수 보려면 시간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런 시간도 없고 사실 체결이 되는지 이런 것도 잘 어렵다. 그래서 그렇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에게 어떻게 조금 도움을 드릴 수 있을까 좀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 바로 이거면 되겠다 해서 개인 번호를 제가 그냥 오픈하기로 마음 먹었어요. 그래서 이 개인 번호로 어, 연락 주시는 분들께 그냥 이 리가켐바이오 타점 이런 거 같이 한번 우리가 알려드리는 시간 갖도록 할 거거든요. 자, 그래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큰맘 먹고 알려드리기로 마음먹은 것은 바로 어, 그 개인 번호를 오픈하는 거였어요. 제 개인 번호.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라고 이렇게 제 개인 번호를 이 유튜브에서 어, 공개를 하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이게 사실 여러분 큰 어, 결정이 필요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 올린다는 게 그렇게 여러분 어, 정말 네, 이 누가 저한테 또 전화 올지 모르잖아요. 보이스피싱 하려는 하는 놈들이 저한테 전화 줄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하지만 그런 것들 다 걱정 없이 아, 유튜브에서 알려드리는 것보다 우리 많은 어, 우리 식구분들에게 어떻게 알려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역시 그래도 이렇게 바로바로 어, 이 전화번호를 알려드려 가지고 도와드리는 게 좋겠다 해서 이렇게 오픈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간절하게 내가 수익을 한번 보고 싶다, 한번 대응을 진짜 잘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대응이라고 두 글자, 네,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자, 근데 만약에 내가 어, 이런 지금 어, 그런 종목도 다 좋아. 하지만 조금만 더 대응을 하고 그게 뭐 분, 비중을 축소한다든지 늘린다든지 그런 이제 대응을 잘 하고 다른 종목, 다른 테마로 또 접근하는 것도 어, 생각해보고 싶은데 그걸 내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응 또는 숫자 일 번이라고 여기 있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문자 보내주시면 네, 삼십 초도 안 걸립니다. 문자 보내는데 그 시간에 문자 보내주시면 확실하게 어, 진짜 돈 한 푼도 안 받습니다. 무료로 도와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꼭 네, 진짜 정보 많이 얻어가셔서 여러분들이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 근데 왜 무료로 알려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다른 이유 없어요, 여러분. 오로지 여러분들이 구독만 잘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 구독자 많아지고 싶어요. 그래서 진짜 구독만 잘 눌러주시면 되니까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 구독 눌러주시고 네, 정말로 대응 또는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한 번씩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지요? 만약에 요 구독을 캡처 해가지고 사진까지 같이 보내주셨다? 그럼 없는 정보 역시도 더 끌어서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정말 삼십 초도 안 되는 시간으로 많은 거 얻어가세요, 여러분. 아시겠지요? 그리고 사실 어, 여러분들이 어떤 걸 원하시는지 어, 저도 조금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말씀 어, 드렸던 것처럼 우리 새로운 종목 이런 거에 대해서 뭐 제가 드린다고 하니까 음, 아니 그 종목이 뭔지를 알고 어? 너가 그렇게 뭐 주식을 잘 하니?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한번 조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여기 구월 삼일이죠. 구월 삼일에 테크윙 주가 전망이라고 해서 자, 시-, 긴급 심상치 않은 매수가 발생했다라고 이렇게, 어, 영상을 한번 찍은 적이 있습니다. 이 뒤에도 당연히 테크윙 영상은 몇 번 더 찍어서 네, 요렇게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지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테크윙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날짜랑 우리 비교해서 다시 볼게요. 자, 언제 제가 말씀드렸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삼일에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백팔십팔 분이 보조 봐주셨는데 그럼 구월 삼일이 언제냐? 바로 여러분 이날이에요. 네, 요날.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심상치 않은 매수세가 들어왔다 말씀을 드렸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때부터 또 정말로 바로 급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그럼 여러분, 자, 여기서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고점을 대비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을 때 삼십오 퍼센트가량 나오는 걸 볼 수 있다. 여러분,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바로 조금만 더 올라가서 우리가 다른 종목을 본다면 바로 제룡전기입니다, 여러분. 자, 다시 오지 않을 절호의 기회라고 초대박 찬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럼 또 제룡전기를 한번 봐야겠지요. 자, 제룡전기 여러분, 아까 이 날짜가 언제입니까? 구월 오일이죠. 자, 구월 오일. 네, 구월 오일 요날이지요. 네, 요날 요때 떨어졌는데 분명히 저는 이 진짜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요때부터 또 고점 대비를 한번 봤을 때 사십일 퍼센트가 나와요. 그러면 아까 여러분 삼십오 더하기 네, 사십일이면 벌써 칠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이죠. 그치요? 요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게 끝 아니에요. 제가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쭉 보시면은 제가 팔월 이십구일에 필옵틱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여기 보시면은 그들의 의도가 무엇인지 공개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팔월 이십구일. 그러면 팔월 이십구일이 언제냐? 바로 요때예요. 요때. 요때 여러분, 요 아까 그 영상을 보면 아시겠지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주가를 한번 떨어뜨리고 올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팔월 이십구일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저가 잡고 여기서 매수세 들어오면서 올라왔지요. 그러면 또 이제 한 번 더 여기서 잡고 고점 대비 본다면은 어, 고점 대비 네, 오십팔 퍼센트 수익률이 나오더라. 그러면 여러분 다 더해서 삼십오 더하기 사십일 더하기 네, 오십팔, 오십팔 하면은 여기서 이미 칠십일 퍼센트, 그 다음에 여기 칠십일에서 오십팔 퍼센트를 더하면 네, 여러분 바로 백삼십구 퍼센트가 나오더라 이겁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 진짜 한 달 만에 나온 수익률이다. 일 개월 안에 요렇게 진짜 종목 제 유튜브만 잘 보셔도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 하지만 근데 요거 유튜브만 보셔서 그러니까 구독 눌러 주셔가지고 유튜브만 보셔도 좋은데, 만약에 내가 조금 더 정보를 얻고 싶고 이런 필옵틱스, 뭐 제룡전기, 그 다음에 테크윈 같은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여기 나 아까 말씀드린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확실하게 종목을 보내드립니다. 자, 그래서 그 종목은 또 어떻게 보내드리냐 바로 말씀을 드리면은 요거 이제 제가 사용하는 문자 바다라는 사이트예요. 자, 여기 이렇게 마우스 올렸을 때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시죠? 네, 실제 조작이 없는, 포토샵도 없는 실제 인터넷 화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오일 열한 시 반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사사공칠 육이칠구. 어, 저한테 이렇게 연락 주신 분들, 어, 백칠십팔 분한테 스윙 추천 종목을 드렸어요. 그게 바로 블루엠텍이고 매수가 구천칠백 원, 목표가 이만 오천 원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근데 요때 문자 받으셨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어이가 없다라고 좀 말, 저한테 답장을 주셨는데, 왜냐면 구천칠백 원에서 이만 오천 원이면 여러분 기본적으로, 어, 두 배가 넘는, 어, 수익률이죠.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어, 좀 의아해 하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요. 자, 사 년 오 개월 만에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됐고 저점이다. 그래서 저점 매수 기회니까 확실하게 대응 구간 잡아 드릴 테니 가봅시다 라고 말씀드려가지고 블루엠텍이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바로 보면은 자, 팔월 오일 요날이 여러분 그날이에요. 우리 검은 월요일이라고 대한민국 증시가 박살난 날이죠. 근데 팔월 오일부터 이만 오천 원 갔습니까? 안 갔습니까? 갔지요 여러분. 자, 이만 오천 원까지 요까지만, 어, 체크를 한다고 하더라도 정말로 여러분 수익률이 얼마? 백육십이 퍼센트가 나오더라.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백삼십구 퍼센트에 백육십이 퍼센트까지 더하면은 여러분 이것은 진짜로 그냥 뭐 여기에 어떤 숫자가 나올지, 어, 여러분 아시죠? 진짜 이거는 기대해도 되는 거예요. 삼백 퍼센트가 넘잖아요 여러분. 삼백 퍼센트, 거의 삼백 퍼센트. 이러면은 천만 원 넣었으면 여러분 우리가 분산 투자 제대로 해서 천만 원 넣었으면은 삼천만 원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주식을 해야 우리가 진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절대 여러분께 돈 받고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제 유튜브 여러분 유튜브도 제가 뭐 멤버십 이런 거 없어요. 유튜브만 잘 보셔도 되는데 문제는 여러분 종목을 그렇게 잘 보고 하더라도 타점을 잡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정말 아까 말씀드린 여기, 어, 개인 번호, 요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 확실하게 타점, 그리고 또 다른 종목도 유튜브로 보실 수 있지만, 하지만 정말 정확하게 대응 날 따 이제 이 저기 이대한인을 따라서 제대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로 문자 주셔가지고 대응 아니면 숫자 일 번 이렇게 이제 저랑 연을 쌓으시면은 확실하게 도움 드릴 테니까요. 무료로 도움 드릴 테니까 우리 진짜로 어 좀 제대로 좋은 정보 받아, 받아 가셔가지고 우리가 이기는, 어, 지지 않는 승리하는 주식을 같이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요?
네, 아, 여러분 정말 아, 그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 저는 여기까지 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너무 많이 말씀을 계속 드려가지고 어, 많은 분들이 좀 지루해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지만은 그래도 우리 진짜 주식에 간절하신 분들, 그런 분들께 절대 배신하지 않는 그런 좋은 결과 보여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어, 정말 구독과 좋아요만 잘 눌러주시면 무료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구독하신 분들은 캡처 해가지고 같이 문자로 보내주세요. 진짜 바로 온갖 정보 끌어모아 가지고 선물처럼 드릴 테니까 우리 진짜로 같이 잘 해봅시다. 아시겠지요? 네, 여러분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어, 사랑하고 어, 우리 모두 어, 소중한 어, 이 돈 잘 한번 관리해 보자고요. 여러분 사랑합니다.